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토요일 오후, 네, 오늘 비가 조금 오네요. 네, 건강들 잘 좀 챙기시고. 대산경제분석은 공부 채널입니다. 투자는 개인 책임해야 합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고 오직 공부뿐입니다. 필사 즉생의 각오로 이 위기를 넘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그래서 공덕을 쌓는 비결은 네, 좋은 일 많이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또 이번 주도 한 두 분 더 해주셔갖고요. 예, 1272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혹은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예, 이번 주도 제 영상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광고 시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더 적극적으로 커피 후원과 멤버십 후원 해주신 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정성 어린 후원은 영상 제작과 아이들 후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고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어제 엄청난 널뛰기가 있었는데요. 증시 제외하고, 네, 이제 고용이 지금 잘 나와서 금리 인하가 이제 뒤로 미뤄졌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상당히 주의 구간에 와 있고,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예, 역대급 투자소득. 이러면 인플레이션이 안 잡힙니다. 예, 금리 인하 기대감 퇴색, 그죠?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네, 엄청난 이제 변곡 구간이 있고요. 금리 인하 전망 계속 고금리 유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포효하는 <laughs> 고양이가 생겼네요. <laughs> 40% 폭락한 게임스톱. 지금 이 밈주식들이 널뛰기 하는 거는 네, 버블 말기 때 그런 겁니다. 예, 버블 말기 때. 예, 잘 보시고.
그래서 지금은 되게 아주 주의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비트코인입니다. 유동성 확대와 축소 확대돼 있고 지금 4개월째 머물고 있죠. 예, 고금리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인플레이션. 자, 코스피죠. 유동성 확대와 축소 보이시죠? 근데 코스피는 지금 못 따라가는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테슬라 똑같죠. 유동성 확대 축소 정확합니다. 예, 이렇게 조금 지금 유동성 때문에 조금 엇갈리는 모습이지만 정확한 흐름이다. IPO 시장도 마찬가지죠. 예, 안 들어오죠, 돈이 아예. 고금리니까. 그 다음에 예, 이게 이제 nasdaq 100 선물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유동성 확대와 지금 축소는 안 하고 지금 이제 속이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잘 파악을 좀 하시고요. 예, 그래서 이제 FedWatch에서 보시면 자, 10년 만기 이게 이제 역전 기간이 좀 되게 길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게 엄청난 트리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모기지 금리 6.99, 뭐 7%나 6.99나 뭐 고금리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이 지금 거의 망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래서 연준의 금리 인하 행보가 언제냐, 이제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고, 그리고 금리를 만약에 내린다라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예, 엄청난 침체가 있습니다. 요때 1990년대. 근데 요때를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요거 금리 내렸는데 괜찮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네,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때와 특히 서브프라임, 닷컴 버블과 서브프라임이 지금 합쳐지는 그 시기가 아닌가. 예, 지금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상정을 하자면 물가로 보면 1970년대 여기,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 연준이 금리 내린다? 아, 아니, 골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게 역레포, 예, 역레포 잔고 지금 살짝 줄었는데요. 아, 유동성이 좀 줄었다 늘었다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물가지수 보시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물가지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연준은 함부로 금리를 못 내린다. 자, 실업률이 드디어 4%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크죠. 어? 이상하다. 물가는 안 내리는데 실업은 는다? 아, 이거 심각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언제나 1970년대 상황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실업이 점차적으로 증가할 거고요. 그럼 시장은 미쳐 날뛸 겁니다. 어느 쪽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르니까 지금. 그래서 지금 눈치만 보고 있는데 총자산, 자, 겉으로 보기에는 줄고 있죠.
아주 눈속임을 잘합니다. 예, 연준은 자기 의무를 다하고 있는데 그 옐망구, 그 미친 할망구가 어떻게 됐어요? 예, 계속 돈을 풀고 있죠. 그 다음에 가장 큰 리스크가 뭐라고요? 역전입니다. 특히 10년 만기 국채와 3개월 만기 국채 간의 이 스프레드, 예, 살벌하지요. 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보셔야 된다. 자, M2, 네, 통화량이죠. 어때요? 네, 안 줄고 있어요. 이거 안 줄면요, 절대로 물가 못 잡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 있죠. 계속 돈을 푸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은 몰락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국내 총생산을 보시면 얘도 증가하고 있죠. 소비가 많다 보니까 계속 1분기도 증가하는 양상이다. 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국이란 나라가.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갑자기 어제 금리가 팍 튀었죠. 10년물 금리. 자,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주목하시고 제가 4.3 라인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네, 엄청난 큰 변동성과 이런 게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그거 하기 전에 요거 좀 봐야 되겠네요. 예, 회사채죠. 예, 4.8인데 어제 국채 뛰어갖고 반영이 안 된 겁니다. 6월 6일. 7일께 반영이 안 됐어요. 이것도 뛰면 골치 아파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래서 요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국채 뛰면요, 회사채 더 많이 뛰어요. 예, triple A. 그 다음에 얘도 좀 보시면, 예, triple B 5.6. 큰 변화 없죠, 얘는. 네, 얘도 팍 뛰면 요런 현상 생긴다고 조심하자. 지금 서브프라임과 상당히 채권 금리가 비슷한 상황. 그 다음에 하이 일드 쪽도 지금 6.3 뛰면은 이거 조심하라고 그랬죠. 이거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 예, 가능성이 높다 그랬습니다. 또 나온다가 아니고. 마찬가지 우리 막내 CCC 13%. 예, 살벌하지요. 이게 이런 상황이 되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제 무식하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고, 왜 CCC가 문제가 되느냐, 이게 내일 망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회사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 금리가 몇 퍼센트까지 뛰었냐면 38%까지 뛰었습니다. 에이, 설마 아직 그럴까? 그럼 최소 얼마? 여기 보시다시피 한 30%. 여기서 <laughs> 예, 배나 가는 겁니다. 배. 그거는 뭐냐? 실업과 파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모펀드, 이게 5월 중순에 나온 건데요. 제가 요거를 이제 지금 보여드립니다. 아직 6월 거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자, 사모펀드 포트폴리오 기업 파산 기록적인 속도 유지.
지금 작년에도 엄청난 구간이죠. 여기 보시면 636개, 638개, 2020년 요때가 서브프라임 그때입니다. 네, 827개. 지금 기록적인 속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은 파산과 그 다음에 실업이 이제 증가되는 게 보였잖아요. 실업이. 자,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제가 인베스팅에서 주식 종목 검색기에서 요거 나오거든요. 1981. 요게 되게 중요해요. 요 숫자가. 왜냐? 제가 그동안 몇 년 동안 요거 카운팅 했습니다. 지난주에는 1975개였는데 다시 6개가 늘었어요. 그래봐야 도찐개찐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한 2년 동안 1000개가 넘는 회사가 사라졌어요. 12,000개에서 이렇게 지금 <laughs> 줄어든 겁니다. 1000개가 넘는 회사가 사라졌다니까요. 여러분들 이게 믿기시나요? 거기 나오는 실업자들 많죠? 예. 그거 좀 생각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시총 얘네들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가 3위인데, 네, 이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요 형성되는 요 과정이 닷컴버블하고 너무 똑같아요. 특히 엔비디아, 예, 시스코랑, 시스코는 저 밑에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그 쌍둥이 모습을 정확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조만간 엔비디아에 대한 조정이 깊게 나올 수밖에 없고, 닷컴 버블 플러스 서브프라임, 채권을 보면 서브프라임이죠. 채권을 보면 서브프라임이고요. 자, 주식을 보면 뭐다? 닷컴 버블급으로 붕괴가 될 가능성이 높다. 붕괴된다가 아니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부터 자, 얼마나 쌍둥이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시스코 액면 분할을 딱 치시면 어제 구독자님이 액면 분할하고 나서 무너졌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여기 보면, 자, 2000년 2월 10일 날 시스코 시가총액 2위로 부상. 보셨죠? 예, 그 다음에 한편 시스코는 오늘 3월 22일에 2000년 3월 22일이죠. 액면 분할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자, 시스코 시스템즈 최단기간 시가총액 3천억 달러 돌파. 예. 액면, 예, 이렇게 돼서, 그래서 요 기사가 나와 있고요. 이때도 액면 분할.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보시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시총 3조 달러 클럽 입성. 조금 전에 여기는 이제 3천억 달러죠. <laughs> 여기는 3조 달러입니다. 그 다음에 엔비디아 올해만 주가 147%, 시총 1위까지 넘보는 그 힘은. 자, 액면 분할 카운트다운. 네.
예. 자, 그래서 보이시죠? 이게 기사로 나온 거예요. 예. 그죠? 여러분들. 액면 분할. 그죠? 예. 오늘 했어요. 새벽에 액면 분할. 그래서 지금 2000년대의 시스코, 그 다음에 지금의 엔비디아 현재 어떤 모습은 똑같죠. 좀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시스코입니다. 3월 달에, 2000년 3월 달에 액면 분할하고 이렇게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1999년 10월, 11월, 자, 몇 퍼센트? 20%, 12월 20%, 한 달 쉬고, 요게 20%, 요게 17%. 액면 분할 한 다음 달에 마이너스 10%, 그 다음 달에 17%. 딱 샘봉을 세우고 고점을 못 넘고 폭락 20%. 예. 요런 흐름을 나왔다는 얘기죠. 요런 흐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흐름을 잘 익혀 두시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볼까요? 자, 여기서 24%. 이게 언제냐? 1월 달입니다. 올. 그 다음에 여기 28%. 자, 14%. 한 달 쉬고요. 얼마예요? 26%. 어쩌면 그림이 이렇게 똑같습니다. 액면 분할 6월 달, 예. 액면 분할 3월 달, 액면 분할 6월 달. 그래서 지금부터 카운트다운을 잘 하시면 됩니다. 예, 딴 거 볼 거 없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파동으로 분석해 드렸어요. 자, 1파, 2파, 3파, 4파, 5파 끝. 자, 더 갈 수도 있지만 밀리고 있죠. 액면 분할 한 날 빠졌어요. 네, 이거 잘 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그러면 결국엔 뭐다? 예, 이제 엔비디아만 보면 돼요. 미국 주식시장은 엔비디아가 무너지는 날이, 예, 이제 대세 하락으로 가는 AI 버블이 꺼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죠. 현재 이 고점에서 그 우리 황 아저씨가, 예, 1조 3천억 정도 자기 주식을 매도한답니다. 예, 그 사람도 알고 있어요. 여기가 고점이라는 걸. 그러니까 지금 팔라고 하는 거죠. 그럼 걔만 팔면 괜찮은데 <laughs> 그 주위에 똘마니들도 다 판대요. 그러면 당연히 매도 압력 나오고 폭락할 수밖에 없다. 빨리 이거를 알아서 2 for 1 하시든가 아니면 전량 다 빼든가. 2 for 1 뭔지 아시죠? 예, 반은 판다 이거예요. 2 for 1. 예, 쇠공 집어 던져야 되는 현재 상황입니다. 엔비디아가 기록적으로 올라갔던 얘기는, 네, 버블이죠. 버블. AI 버블이 형성이 됐다. 그러면 자, 여기서 말씀을 드린 대로 이때는 무슨 버블? 네, 시스코는 닷컴 버블 형성이 됐다. 이게 몇 퍼센트 빠진지 아세요? 네.
90% 빠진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살벌하죠. 예, 그럼 내려온 기간은 얼마냐? 여기 2000년 3월부터 2002년 10월까지 네, 1년 반이나 빠졌습니다. 1년 반이나 폭락을 한 거예요. 근데 내려온 거는 1년이 안 돼요. 5개월, 6개월, 7개월, 8개월, 9개월, 10개월, 11개월, 12개월. 1년밖에 안 떨어졌어요. 요거는 뭐 짜투리. 네. 똑같아요. 지금 완벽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뇌피셜이지만 이거 지금 기획한 애들이 닷컴 버블 때 기획했던 놈들이 아닌가. 닷컴 버블은 경제라도 좋았지. 근데 지금은 채권까지 문제가 돼요. 동시에 옵니다. 그래서 더 무섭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 뇌피셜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분석을 하는 겁니다. 가끔가다 이상한 애들 와갖고 너무 끼워 맞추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그대로 그냥 말씀을 드린 거라고. 예. 그렇게 느꼈다 그러면 공부를 더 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앞으로 상황을 예의주시하시고, 지금 엔비디아만 이래요. 엔비디아만. 엔비디아. 말로는 어떻게 됐다? 시스코처럼 이럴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정황상. 네. 그러면 요 시스코에서 자, 두 달간 하락을 하고 옐만구가 돈을 또 풀 겁니다. 대선 기간 전에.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6, 7, 8, 9, 10, 11. 자, 6, 7, 6, 7. 자, 살짝 조정 주다가 8, 9, 10 올렸다가 폭락시키는. 네, 11월 달 오면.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다르죠, 그림이? 네, 예, 고점 부근에 있고요. 애플입니다. 마찬가지죠. 고점 부근. 네, 구글 마찬가지죠. 고점 부근. 네, 그 다음에 지금 아마존 마찬가지죠. 네, 메타 마찬가지. 지금 7공주 애들이 이제 무너지는 시기만 지금 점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테슬라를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얘도 보면 전기차에서 올렸다 조정 주고 올라갈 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꽝. 예, 이렇게 만들었죠. 이거 세력들 작품 아닙니까? 예, 지금 전기차 얘기하는 사람 별로 없죠. 계속해서 전기차 펌프질 하는데 그건 털라고 여러분들 꼬시는 거니까 절대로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전기차는 끝났습니다. 네, 이게 이제 바닥권에 내려와서 뭔가 바닥을 잡고 그런 상태에서 들어가야 되는, 이게 지금 75%가 빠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자, 버크셔 해서웨이 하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널뛰기가 좀 있었고요. 지금 못 가고 있습니다. 보시고, 자, 존슨앤존슨, 예, 바이오 쪽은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
예, B자 고점 부근에 있고, 그 다음에 TSMC, 예, 지금 AI에 더불어서 지금 같이 널뛰기 껄떡대고 있는 상황이죠. 잘 보시고, 자, 월마트 슈팅 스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 텐센트 갈 것처럼 하다가 지금 다시 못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JP모건입니다. JP모건 어떠세요? 네, 고점 부근에 있죠. 자, 그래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 하락 반등. 자, 대형주 중에서, 대형은행 중에서 위험한 애가 얘예요. 예, 위험하다. CT도 위험합니다. 왜 위험하냐? 이거 보실래요? 예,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번에 대형은행 한두 개 날아갈 수도 있다. 웰스파고도 마찬가지 위험합니다. 하락 반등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자, 그래서 지금은 네, 골드만 양말, 예, 고점 부근, 모건 스탠리, 예, 반등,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자, 홈디포 중소형주죠. 하락 반등하고 이제 하락하기 시작했어요. 예, 이걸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바바를 봐보십시오. 예, 이런 이제 경로로 이제 갈 가능성이 높죠. 갈라. 그래서 반등 줄래다가 지금 못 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그러면 자, 여러분들 이거 보고 느낌이 오시죠? 예. 지금 네, 그냥 AI 그 버블 반도체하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애들, 예, 요거 테슬라를 보면 교훈이 되겠죠. 확실하게. 자, 예, 마이크로, 자, 아마존, 구글, 네, 그 다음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예, 그래서 요 칠공주 애들이 이제 박살이 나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가 악몽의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악몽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엔비디아로부터. 누가 그 전에 선배가 누구예요? 예, 시스코입니다. 자, 시스코를 딱 보면, 예, 무려 자, 바닥을 형성이 2002년에 했죠. 예, 주가 변동이 이래요. 보이시나요? 엔비디아도 이럴 가능성이 높아요. 예, 보시면 이게 보이시죠? 박스권. 이게 급등주의 아주 위험한 상황이에요. 여기 물린 사람들은요, 어떻게 할 바를 모를게요. 여기서 뛰어내리면 상관이 없는데 못 뛰어내려요. 왜? 워낙 큰 금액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
옛날 2000년대 코스닥도 그랬어요. 네, 코스닥도. 그래서 뭐 아주 웃기지도 않은 상황들이 벌어졌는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기껏 온다는 게 2021년 12월 달 고점을 찍었는데 그 근처까지밖에 못 왔어요. 20년 걸렸어요. 여기까지만 오는데도. 몇 년? 20년. 물론 엔비디아는 안 그럴 수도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미래는 어떻게 압니까? 모르죠. 그렇지만 비교를 해봄으로써 조심하자. 지금 심상치가 않다. 역대급 부채와 역대급 인플레이션이 발생될 위기에 있다. 그 다음에 파산도 역대급이다. 파산도 역대급이고요. 실업 이제 증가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확실히 거품이 맞다. 그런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에서 이 피해는 그 누구도 책임을 안 진다. 그 누구도 책임을 안 진다. 그래서 제가 경고성 멘트 계속 날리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네, 현금이요. 그 다음에 실물 금은 지금 금 계속 널뛰기 하죠. 그 다음에 숏. 네, 준비하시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대변곡 구간에 와 있으니까 철저하게 대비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달러 인덱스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는 계속해서 지금 박스권 유지하면서 달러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무적이죠. 지금 돈을 많이 찍어낸 상태에서, 그래서 앞으로 달러의 방향도 중요하겠지만 선거 전까지는 계속 유지할 걸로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유가를 보시면 유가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네, 그래서 유가를 내리고자 하는 세력들도 있는데 유가도 지금 계속해서 박스권, 앞으로 흐름 행보가 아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흥미로운 거는 금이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2000달러가 돌파 이후에 올 3월 달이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고점에서 계속 치고받고 하는 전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동안의 금, 달러의 대적이죠. 금 같은 경우 이렇게 누르기가 됐었거든요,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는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실물 금은을 좀 잘 준비하는 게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선거가 끝나면 달러 패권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도전을 많이 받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시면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여기 4개월째 지금 고점 근처에 다 있죠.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 여기 보시다시피 2000년 닷컴 버블 때도 보시면 둘, 넷, 여섯 하고 일곱 번째 7개월째 폭락을 했거든요. 네, 닷컴 버블 때 시스코라는 인터넷 장비 업체가 상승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도 반도체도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실질적으로 엔비디아를 포함한 반도체들이 날고 있죠. 그러면 자, 여기가 3, 4, 5, 6, 7, 8, 9, 10, 11월. 그래서 요 안에서 이제 변곡이 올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고요. 상당히 잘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다우 지수를 보시면, 자, 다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정체되고 있죠. 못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지표들도 지금 내려오고 있고, 이번엔 다우가 먼저 움직이는 쪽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지금 목표가가 있었었는데 18,000 여기 보이시죠? 여기 200개월 선인데요. 200개월 선은 2만 정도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18,000과 그 다음에 더 내려가면 7,000 선까지도 갈 수 있는 여기까지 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 좀 잘 판단하시고요. 자, 그래서 먼저 다우가 죽고 있다. 그래서 서브프라임과 비슷한 흐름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S&P 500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자, S&P 500도 지금 MACD oscillator를 보시면 정체되고 있죠. 예, 고점은 찍었지만, 그래서 얘도 조만간 변화를 보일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는 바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nasdaq입니다. 자, nasdaq도 지금 간신히 여기 고점을 넘은 상태죠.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 MACD oscillator 정체, 주봉을 보시면 역사를 쓴 겁니다. 역사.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를 말씀을 드렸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잘 관찰을 하셔야 되고, 자, 마찬가지죠. 네. 오늘 새벽에 끝난 상황 말고 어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자, 재밌는 거, 고점이 증가했고요. 고점이 낮아지는 divergence죠. 반드시 내려옵니다. 이런 상황들 여러분들이 체크 잘 하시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 네, 엔비디아, 쌍둥이, 시스코, 그런 상황 관계를 잘 파악하셔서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좋은 일 많이 하시고요. 이번 주 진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대산 되겠습니다. 내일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